콕스크류 동작 시작하겠습니다. 두 다리를 모아주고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면서 롤다운하여 매트 위에 누워주세요. 자, 양손은 골반 옆쪽에 내려주고 어깨에서부터 손끝이 최대한 길게 뻗어질 수 있도록 진행을 해줍니다. 자, 이제 두 다리를 천장 위쪽으로 들어볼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한번 원을 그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와주고 다시 한번 반대쪽 방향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. 호흡은 그리면서 마시고 완성이 될 때 내쉬어 주시면 되세요. 다리 사이는 최대한 조여주고 복부를 끌어당겨주면서 진행을 해봅니다. 동작이 잘 될 경우에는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꼬리뼈를 살짝 들어주셔도 되세요. 다시 한번 호흡 들이쉬고 내쉬면서 제자리. 자, 양쪽 어깨와 골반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자, 코어의 힘을 사용하면서 진행을 하고 자, 천천히 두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안아주시면 콕스크류 동작이 마무리됩니다.